야, 뭐야? 아니, 잠깐만요. 야, 검 모에화 천하백검이라는 게임이에요. 이거 이제 좀 있으면 한국에 출시하는데, 지금 클베 중이라 한번 해보고 있어요. 요즘 뭐 이런 게임이네. 원거리 공격도 있고요. 일본에는 서비스한 지 한 2년 정도 됐고요. 최근에는 콜라보로 나노하, 마법소녀 리리컬 나노하라는 그 애니메이션 콜라보도 한 적이 있고, 액션 게임이지만 오토랑 2배속이 있네요. 배속이 있고. 하지만 튜토리얼이라서 이제 손컨 하라네요. 피해주고. 나름 써는 약간 타격감? 써는 감? 이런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처음에 그래픽 봤을 때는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바로 11회뽀 뽑기. 확률은 잠깐만. Ultra rare, super rare, rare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츠루기 이제 검 캐릭터가 나올 확률이 3%, UR 3%, SR 12%. 나머지는 장비네요. 그러니까 10% 확률로 울트라 레어가 나올 수 있는데 7% 확률로 장비, 3% 확률로 미츠루기. 그런 건가? 아, 기술이 있네요. 기술. 아, 장비도 나오고 기술도 나오고 캐릭터도 나오고. 아, 세 종류가 같이 나와요? 아, 그럼 원하는 거 뽑기가 좀 그렇긴 하네. 그래도 나름 확률은 좀 그래도 이제 일반 가챠 게임보다는 높은 편이에요. 그래도 가볼게요.
남색 팔찌. 어? 아! 외투. 빛. 장갑. 이게 기술인가? 어깨띠. 벌격.
俺はカンナギリ長光だ。よろしく頼むぜ、主。
칸나기리 나가미츠. 무슨 칼인지 모르겠어요. 또 금색?
私は、降雪左文字。節と、そう呼んでくれて構わない。
목소리가 잘 안 들려. 코세츠 사몬지.
あたしは不動幸光。ご主人を陰ながらお助けしますよ。気軽に接してくださいね。
후도 유키미츠. 아, 저 캐릭터 1tier라고요?
私は来切丸。雷は。
근데 가차가 이렇긴 한데, 이 게임 일본 서버 하신 분 말로는 난 캐릭터 인플레가 없대요. 그래서 지금 뽑은 캐릭터도 끝까지 쓸 수 있나봐요. 1년, 2년. 그러니까 신캐가 나와도 이제 신캐가 보통 좋아가지고 기존 캐를 버리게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가 그렇게 많진 않나봐요. 그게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장비랑 뭐 기술이랑 같이 나오는 게 좀 그렇긴 한데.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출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얻은 울트라 레어 캐릭터 한번 써볼게요. 자, 사몬지.
安心して、私。
캐릭터 이쁘다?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쁜 편이네요, 얘가. 그리고 나중에 이제 멀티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이거. 거대 보스 잡는데 이제 멀티플레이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いらっしゃいませ。明治館へようこそ。
오, 더빙 돼 있고.
って、なんだ。
나름 여기저기 다 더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お花見衆の支部は。
스토리 모드는. 오. <laughs>
うん、これ、はあ、はあ、これ、た。些細なこと。これ、た。
이거, 아.
これ、た。
이몰 같은 거네요. 이몰레이션.
うん、行く、は
근처에 있으면은 피해를 입히는.
あ、はあ、これ、た。
いや、行く。はあ。うん、これ、消す。うん。些細なこと。いや、はあ、はあ。
필살기도 한번 써볼게요.
すべて消し去る。
<laughs> 이제 다 봤으니까 오토.
いや、行くだ。
다른 캐릭터도 한번 볼게요. 오, 뭐야. 오, 야, 되게 스피디하네요.
いける。
이게 검마다 이게 타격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공격 방식이. 캐릭별로 평타가 좀 다르고 고유 스킬이 있고요.
あなたもすごい。また。私も。
일단 약간 단점, 당장 보이는 단점은 로딩, 잔로딩이 있네요. 뭐 할 때마다 계속 로딩, 로딩, 로딩이네요. 장점은 일단은 보기와 다르게 꽤 써는 맛이 있어요. 타격감이 괜찮다. 일단 이 정도. 미츠루기의 방. 따로 이제 뭐 육성하고 뭐 그러는 건가 봐. 다양한 능력을 개방, 미츠루기 강화, 친밀도 업도 있고요. 손질?
ふざけないで。
아, 이제 이 검을 이제 손질하는 건가 봐요. 아, 근데 바로 손질은 안 되고 친밀도 레벨을 올려야 된다.
もらうわね。ええ。頑張ってるのは認めるわ。
이제 선물해가지고 친밀도를 올리고,
そうね。
손질.
あなたに任せるわ。
야, 근데 네가 좀 손질해.
いや、
야, 뭐야?
ダメ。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이거 괜찮나? 이거 한국 서버 괜찮나 이거? 아, 이 캐릭터가 이 검을 들고 있었던 게 아니라 이 검 자체가 이 캐릭터였나 보네요, 그냥. 그럼 얘 몸을 딱, 아니, 검을 닦아주는 게 이 그건가? 괜찮나 이거?
頑張ってるのは認めるわ。
어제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잘 닦아줬고요. 맞나? 공방. 기술 강화하고 장비 합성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이건 나중에 할게요.
ようこ そ私の。あ、ダメよ。
선물 다 받고.
どうしたの？
한 번 더 같이 할게요. 확률은 아까 보셨고. 이제 이런 미츠루기들이 나온다. 오케이. 가볼게요.
俺は正義の味方、久慈金佐だ。主も俺と一緒に悪者やっつけような。
약간 일러가 좀 약간 좀 뭐라고 해야지? 팬아트 같다. 일러가. 스킬, 벌공. 들은 이야기로는 패시브 만렙 찍으려면은 20개를 먹어야 된다는 소리도 있네요. 울트라 레어인데 반지.
私はホタル丸国俊と申します。主は自然がお好きですか？
호타루마루 쿠니토시. 외색이 좀 짙다고요. 아무래도 일본도들 위주로 이렇게 모에화 시킨 거라 그럴 수 있어요. 근데 게임 처음 시작하면은 이제 모든 게 다 픽션이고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설명하는 거 보면은 그리고 또 이제 문제될 만한 약간 좀 불편해할 수 있는 한국에서 그런 거 요소들은 다 삭제한다고 하네요. 아, 뭐야! 망했고요.
話があるなら仕方がないわね。
한 번 더 가보죠, 전투. 그나마 아까 먹은 캐릭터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이게 할 때마다 약간 잔로딩이 좀 많긴 하네요.
自然を汚す者は許しません。
쿠니토시. 야, 검이 엄청 기네. 장검이네요.
わかった。悪者をやっつけに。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좀 이제 고난이도 던전 같은 데 가면은 컨트롤도 다 해주고 그래야 되나봐.
では改めて自己紹介させてもらおうかな。わらわは小ガラス丸 じゃ。
여기도 더빙이 좀 돼 있네요.
いや、
바꿀게요.
打ち払う。いける。終わりです。
지금은 자동
終わりです。
2배속으로 돌리고 있는 거예요.
終わりです。切ります。
모바일 게임 특성상 없을 순 없나 봐요.
怪我させない。終わりです。悪は、悪は
빨라가지고 마음에 드는데 이거?
いつでもお呼びください。悪は、任務完了。これで主も満足。
처음에 볼 때 그냥 플래싱 게임 같고 좀 별로라고 생각했을 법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써는 맛 괜찮고 어쨌든 타격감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게임할 때, 이런 액션 게임할 때. 근데 써는 맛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요.
正義の味 方は強くないとな。
아까 검 닦을 때도 좀 약간 묘한 느낌이 들고요. 야, 뭐야! 한번 나오면 한번 해봄직한데 일단 장점이 초반 캐릭터도 꽤 오래 쓸 수 있다. 캐릭터 인플레가 적다. 약간 단점이 당장 보이는 게 뽑기 할 때 장비, 캐릭터, 기술 한꺼번에 나온다는 점. 그리고 움직일 때 약간 잔로딩이 좀 있다는 거. 꽤 길어요.
どうしたの？
여기 들어갈 때. 봐봐, 이런 식으로. 또 로딩이죠. 받을 때도 살짝 로딩 있고.
話があるなら仕方がないわね。
이래가지고 한번 나오면은 지금 클베인데 정식 오픈하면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클베라서 아이폰 말고 안드로이드를 쓰시거나 애플레이어로 천화백검 검색하시면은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맞아, 이러고 보니까 광고 같네. 여튼 끝.